어머, 구름이에요?
아, 기대돼.
최악이야, 최악. 나 너무 외로워했잖아, 최근에. 그래서 누가 찾아와줬어.
아무도 안 왔을 것 같아.
요산 수치라고.
어머. 아, 아.
어? 아니, 어제 갑자기 막 못 걷겠는 거야. 스테로이드 주사 맞았어.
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
운동을 되게 너무 많이 하는 경우에 그렇게 될 수도 있대요.
갈게. 어. 대충 찍다 가. 뭐 똑같은 거 할 건데 뭐.
아니, 자기 뮤비 날 저렇게 <laughs> 다운돼 있는 사람이 어딨어?
많이 먹었어? 아니, 저 핑크색 티셔츠는 준비했어? 그럼. 저 저거?
몇 벌이야? 와, 진짜 많다 근데.
이거 미소천사 때 내가 이걸 입었다니까.
난 저게 이렇게 젖꼭지에 닿는 느낌이 아직도 기억나거든요. 근데 진짜 실크 아닌 거 있지? 가짜 실크. 나 어제 잘 때 팩했어. 어? 진짜 오랜만에. 아, 너무 한심하더라고. 그걸 붙이고 있는 내가 혼자서. 메이크업하는 친구가 갑자기 뭘 붙이더라고요.
원래 안 하시던 건데.
메이크업하는데 칠 분도 안 걸려요. 이러고 인사하라고? 안녕하세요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이따가 나오시면
네, 설명을 좀 잘해주세요. 전혀 모르겠어요.
네, 괜찮아요. 네. 설명 천천히 드리고 할 거니까.
네네.
급하게 안 할게요.
알겠습니다. 네, 예, 예.
황급히.
이렇게 하고 하면 훨씬 덜 부끄러울 것 같긴 한데.
어? 나온다.
장난 아닙니다.
따다.
신발도 핑크.
아우, 근데
와, 근데 어울려, 분홍색이. 되게 마카롱 같다.
안녕하세요. 온앤오프 성시경입니다. 야, F 같잖아, F. 야, 이건 또 새로운 그림이다.
어, 오.
이야.
되게 패셔너블한 조직 같기도 하고. 핑크파.
패셔너블한 조직.
지금 잠깐 서볼래요, 빨리? 저희 한번 서볼게요. 인트로 자리 한 번만 서주세요. 네네네.
이렇게 뮤직비디오를 댄서분들과 같이 찍은 처음이에요?
처음이에요. 네, 태어나서.
그냥 가볍게 해볼게요, 가볍게.
자, 롤링. 레디 액션.
어, 근데 저렇게 다 차려입고 하니 멋있어.
어머머머, 저런 표정 처음 봐요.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어.
퍽퍽해요?
얘는 고무잖아.
응.
그러니까 원래는 미끌미끌하니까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거의 거의 하나씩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
어, 맞아.
이게 걸려 이렇게.
음.
촬영 현장은 변수가 진짜 많죠.
맞아. 근데 사실 저런 거 다 괜찮은데. <laughs> 다 할 수 있는데.
맞아, 맞아.
지성이랑 같이 해볼게요.
이게 어디서 또 틀리면 또 계속 틀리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또 생기고.
그렇네. 발이 자꾸 거슬리네.
다리가 마비가 왔었어.
어, 진짜 불편하구나.
근데 진짜 딱 그 전날 안 좋았었거든요.
아, 다리가 아팠어.
근데 그러니까 더 속상한 거야.
그치.
한두 가지가 아닌 거야. 뜻대로 안 돼갖고.
현장 컨디션이 다르니까.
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지금처럼만 해도 돼. 맞아요.
안 틀렸다고 생각하면 아무도 몰라요.
응.
네네네.
진짜.
전 아니까.
틀려도 그냥 가요.
뻔뻔하게 해야 돼.
응, 틀려도 그냥 가요. 상관없어.
춤추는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저렇게까지 위로해주면서 찍는 <laughs> 거는 아마 힘내세요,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게 과연 내 뮤직비디오 촬영인지 성시경 위로 대회인지.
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요, 웃기네.
난 춤을 못 추니까 뭘 하나 더 하려 그러면 딴 게 춤이 원래 안 돼요. 이게 발은 안 미끄러져서 안 움직이지. 주머니에 손 넣어야 되는 주머니 너무 작게 만들어갖고 안 들어가지. 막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.
어.
두 번째 세트에서 좀 더 열심히 해봐야지 뭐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신발 바꾸고 뭐 다리에 힘이 없어요 지금. 그리고 안 좋아갖고. 그러니까 이 나이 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발라드 부를 거예요. <laughs> 밥 먹어, 밥 먹어.
착장이 바뀌었어요.
오.
오.
어, 됐어요.
자, 첫 번째 파트 레디 액션. 어, 저 목탁 소리가 너무 싫더라고요.
오, 좋아.
아까보다는 더 한결 편해지신 것 같은데?
되게 여유로워 보이고
어, 아까랑 아예 다른데?
어, 좋다.
이제 끼를 부리기 시작합니다. 춤이 안 되니까 <laughs> 끼로 해결해야겠다.
뭐 때문인지 여기가 더 잘 추시는 것 같아요.
잘했어, 잘했어.
자연스러워요.
아, 약간 뮤지컬 장면 같기도 해요.
잘했는데? 어, 잘했는데? 이거 살리고 한 번 더 와볼까요?
그래?
응.
계속 해도 돼. 나는 스태프들이 문제지.
거짓말. <laughs> 힘들어.
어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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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약간
쟤는 계속 해도 돼.
그래서 어.
이제 여유가 생긴 거죠.
지금 돌이켜보면 결국 백 퍼센트 만족스러웠던 앨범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백 퍼센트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, 항상. 앨범이라 함은. 오랜 시간 기다려준 팬들에게 지켜야 되는 약속 같기도 하고 앨범을 만들고 싶었어요. 흐름이 있는. 아, 성시경이 오랜만에 앨범에 이렇게 감정과 이런 걸 표현하려고 했구나.
진짜 큰 선물이 되는 거죠.
어.
아. 되게 풋풋해 보여요.
뭔가 다 끝난 것 같네? 오늘 뮤비 다 찍은 거. <laughs>
어, 뭐야, 인생이 끝나는 것 같아.
없던 욕심이 내게 생겨서 거리 위로 부서지는 햇살에 이 계절의 모든 것들이 반짝여. 짧은 기지개를 켜고 창가에 멀리 오후의 하늘을 잠시 바라봐.